다시 예배로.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7월 다섯째 주 범어뉴스를 전해드립니다. 말씀 기도 캠프가 있습니다. 8월 1일 월요일부터 3일 수요일까지 경주 교원 드림센터에서 말씀 기도 캠프가 있습니다. 담임 목사님을 강사로 모시고 말씀 기도에 대한 강의를 비롯한 실제적 훈련을 경험하는 시간입니다. 성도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청년 2부 수련회가 있습니다. 8월 4일 목요일부터 6일 토요일까지 현풍 호텔 아젤리아에서 시프트라는 주제로 여름 수련회를 진행합니다. 라이트하우스 서울숲 담임 목사인 임형규 목사님의 말씀과 히즈윌 김동욱 찬양사역자의 특강으로 진행됩니다. 청년 2부가 은혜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 교회 식당을 운영합니다. 8월 첫 번째 주일부터 교회 식당을 운영합니다. 운영 시간은 주일 3부 예배 후부터 2시까지이며 비용은 1,000원입니다. 기관 모임과 오후 예배를 참석하는 성도님들께서는 이용해 주시기 바라며 식사를 하면서는 최대한 대화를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내 개인 위생 관리를 부탁드립니다. 코로나가 교회 내에서 전파가 되지 않도록 예배 시간과 각종 모임 시간에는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해 주시고 손 씻기와 손소독 등 철저한 개인 위생 관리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7월 다섯째 주 범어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고맙습니다.